어우, 이 야간인데도, 예, 야간인데도 우리 관광객들이, 예, 굉장히 많이 온 것 같아요. 관광객들이 이렇게 지금 오고 있는데, 예, 저쪽에 이 전광훈 씨, 전광훈 씨, 예, 전광훈 씨 그 저기 막 예배 보는 거 뭐, 어? 예, 이런 게 좀 많이 불편을 느끼고 있죠. 예. 아, 여기 또 일 인 시위 하시는 우리 선생님, 예, 자한당, 예, 자한당, 부패 자한당 해체하라 일 인 시위 하시는 우리 선생님도 계시고요. 시민이십니다. 예. 예, 자한당 정, 저게 청이야, 청, 정이야. 예, 정양석 폭력 여비서 국민에게 전치사주 보상하라. 예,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예, 일 인 시위를 하고 계십니다. 예, 그리고 이제 여기는 관광객들, 예, 관광객들, 관광객들이 과연, 예, 이 대한민국 청와대 분수대 앞에 와가지고, 예, 저렇게 자한당에, 예, 자한당의 황교안의 명분 없는, 예, 황교안 씨의 명분 없는 저런 단식을 보면서, 예, 그 다음에 전광훈 씨의 저 시끄러운 예배를 보면서 과연, 예, 무엇을 느꼈으며 자기 나라로, 예, 각자의 나라로 돌아갔을 때 과연, 예, 저들에게, 예, 그 나라에서, 예, 무엇을 예, 이야기하고 한국에 대한 어떤 이미지가, 예, 어떨지 참 걱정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자한당 유튜버들도 속속히 이제 와가지고, 예, 자기네들 이제 방송을 하면서, 예, 또 국민들을, 예, 호도하려고 하는 가짜 뉴스를 남발하고 있죠. 예. 그리고 지금, 예, 그리고 거의 다가 전광훈 씨 쪽에서, 예, 전광훈 씨 쪽에서, 어, 있다가 이쪽에 와가지고는 또 뭐, 어, 소리 몇 번 지르고 다시 가고 뭐 그런 식이에요, 계속. 예, 그, 그, 그 사람들이 그 사람입니다. 예, 결국은, 예, 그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고, 큰 무슨 뭐, 예, 황교안 씨, 황교안 씨 자체가 명분이 없기 때문에, 예, 과연, 예, 그러기 때문에 뭐, 어, 여기를 찾는, 예, 여기 찾는 지지자들이 없고, 오히려 지금 저희, 예, 저희 초시님, 예, 힘내시라고, 예, 퇴근하면서 이렇게도 오시고, 예, 또 일찍 오셔서, 예, 몇 날 며칠을 함께 하시는 시민들도 계십니다.
보시면은 이제 현장에 어느 현장이다 그러면요, 대략적으로 뭘 준비해야 할지 뭐 이게 몇 명이다 나머지가 다.
전투된 파병이 고기 들지도 몰라. 법 때문에 나라가 망하고 검찰의 수사는 쇼일지도 모르지. 시대가 바뀌어도 북한은 적이고 누구는 죽었다 깨도 혈맹이라는 너희들의 방법 너희들의 헛소리 천만 번 양보해 옳다고 하여도 그래도 너희 아니야, 너희 아니야.
나름대로
너희 나라를 걱정할 자격 없어.
예, 여러분들 열심히, 예, 힘내시라 응원해 주시고요. 또 두루치기도, 예, 비록 날씨는 춥지만, 예, 여기서 초시님하고 함께 하겠습니다.
제발 너희 나라 걱정 좀 하지 마.
<laughs> 춥죠? 그러니까 말이야. 어우, 되게 추워요 지금. 예. 아, 추워도 어떡하겠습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저희들이 어, 저희들이 항상 그 토착왜구란 말을 생활을 해야 되는 게 그, 그 지금 그 자한당 쪽에서는 그 말이 가장 얘네들이 아픈 말인 거예요. 아픈 데미지가 커요. 네. 뭐 엑스엑스 욕해봐야 얘네들은 그런 식이 아니니까. 네. 그래서 저희는 항상 아, 그 사람들하고 아, 어떤 전쟁이 벌어지면 가장 먼저 토착왜구란 말을 해야 돼요. 이걸로
미호새님 안녕히 가세요. 아, 들어오자마자 잘 가세요. 저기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나가세요.
맞습니다. 도발에 넘어가면 안 돼요. 네. 만수르님, 아, 우리 정말 분 맞아요. 네. 어, 여러분 아시겠죠? 아, 절대 상대편하고 싸울 때 아, 쟤네들이 저희를 빨갱이라고 하면 아, 거기에 맞춰서 욕하지 마시고요. 아, 그럼 너희들은 토착왜구냐 이렇게 하면 돼요. 아주 가장 좋은 말입니다. 그리고 욕을 하면 네, 아,
지금 엄청 춥습니다. 예, 바람이 엄청 불고, 예, 그런데도, 예, 여기 지금 우리 시민들, 예, 이렇게 오셔가지고 초시님 응원하고 있고요. 예, 그 지나가시면서, 예, 들리시는, 예, 힘내시라고 들리시는 분들도 계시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laughs> 예, 열심히, 예, 열심히 또 두루치기 방송을 보고 또 오시는 선생님들도 계시고, 예. 아, 지금 너무 춥습니다. 예, 굉장히 추워요 지금 오늘.
기분 좋게 추위도.
음.
아이고, 우리 또, 예, 목, 예, 우리 목동님이, 아이고, 또 방송 보고 오셨네요. 아유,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예. 어, 일 끝나고 오신 거예요?
예.
어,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초신님한테 인사하세요.
아, 좀 이따.
아, 그래요. 예.
아우, 대단하네요.
아이고, 예, 지금 아주 막 난리 났습니다. 예.
아이, 유튜브로 보는 거하고 직접 와보니까 아우, 이 정도까지인 줄 몰랐어요.
예. 예. 그러니까 말이에요. 아, 여기 우리 저기 막, 예, 우리 유미유미님께서, 예, 우리 목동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이러시네요. 예. <laughs> 예. 아, 이쪽으로 들어오셔도 돼.
아, 좀 이따
음.
식사하셨어요?
아니요, 아직 못 먹었어요.
그럼 좀 이따가 식사로 식사.
예. 예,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laughs> 예, 반갑습니다. 아이고, 또 우리 선생님도, 예, 반갑습니다.
네, 뭐 커피 한 잔 드시겠어요?
예, 한 잔 주십시오. 예, 너무 춥습니다.
네. 네, 그 사랑채 뭐, 뭘로 사드릴까요?
네. 아, 사랑채까지 또 가게요? 거기 가서 비싼 거 사주시게? 아, 갑시다, 그럼.
네.
아, 저는 그냥 여기서 커피 믹스도 괜찮은데. 아유, 고맙습니다.
커피 믹스는 나중에 드세요.
예, 예. 아유. 참, 선생님 닉네임이 어떻게 되시죠? 제가 사람을 몰라봐서. 예. 예?
저는 순둥순둥입니다.
아, 순둥순둥님. 아유, 반갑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어제 아침에 고생하시는 거 봤어.
아, 그래요? 아유.
아니, 아침에 출근하는데 실시간으로 하시길래 그 보니까 아침에도 난리를 치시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아, 예. 아유, 고맙습니다.
고생, 혼자 고생하시는 거 봤어요.
아유, 이렇게 또, 예, 방송 보고 이렇게 또 찾아주시는 선생님들도 계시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선생님, 요거 하나 받으십시오. 예.
네.
아, 예.
예.
예, 제가 잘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저 아니요, 안 들어가셔야죠.
예, 여기서 기다리겠습니다. 아, 안으로 들어가자고요? 아,
무슨 말씀이세요?
아유, 예, 예.
<laughs>
아유, 아유, 아유. 예, 진짜로 사주시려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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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맙습니다.
그럼요. 네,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예, 예.
커피 말고 딴 거 드셔도 돼요.
아, 저는 달달한 거 좋아합니다.
달달한 거 드세요, 그럼.
야끼야또. 예.
아, 또 커피 드시는구나. 그러면 여기 가서 드시고 싶은 거 주문해 주세요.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예. 감사해요. 이쪽으로 돌려놔. 찍어, 사람을 찍으면 안 되니까.
아, 예. 초상권이 있으니까.
예.
<laughs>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이렇게 또 방송 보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야끼야또 한 잔 주세요.
카레 마키아토 한 잔 맞으십니까?
예.
드시고 가십니까?
예.
사천구백 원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수증 필요하시다고요? 네. 이거 마저 받아주시고요. 영수증도 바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예, 예. 아유.
네, 아메리카노 하나 드시고 가십니까?
예, 예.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왜 앉을 데가 없네, 진짜. 음. 아유, 추우니까, 예, 추우니까 일로 다 들어왔네요.
네. 맞아요. 근데 점점 더 추워지려 하더라고요.
예. 음. 아, 그러면은 퇴근하시다 오신 거예요?
아니요, 저 춘천에서 오늘 조, 조, 조퇴내고 왔어요.
어, 춘천에서 온 거예요? 아, 정말요?
<laughs> 네.
어.
소시민도 뵙고, 예, 활동하시는 분들 만나 뵈면 커피 한 잔씩 사드리고 싶어서.
예. 와. 아유, 고맙습니다.
네.
저 고향이 가평이에요.
가평이시군요.
예, 그리고 토요일, 저기 토요일 날 대성리 갔다 왔고.
아, 그러셨구나.
예, 지, 지난주 토요일 날.
<laughs> 네. 바람 쐬러 가셨나요?
아니, 아니, 저희들, 저 자원봉사자들 워크샵 있어가지고. 예.
나 <laughs> 또 일하러 가셨네, 결국.
예. 이번 주 토요일 날 오시는 거죠?
어, 그럼요.
그러니까.
촛불 집회는 거의 다 갔어요.
예, 여의도에서.
한 번 빼고 다 갔어요.
네, 여, 아.
칠월부터. 네, 공수처 검찰개혁.
예, 요번에, 예, 요번에 여의도에서, 여의도가 중요합니다. 예. 인사 한번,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예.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예.
<laughs> 두루티비 많이, 두루치기 티비 많이 사랑해주세요.
예, 춘천에서 오신, 예, 우리, 예, 아까 뭐라 그러셨죠?
네.
아, 순둥순둥님.
순둥순둥입니다.
아, 이제 기억하겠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아유, 오늘 이렇게 방송 보시고 오시는 분들도 많고, 예, 고맙습니다.
어, 찬학생 커피 사준다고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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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했잖아요.
예.
아, 진짜 나쁘다.
예. 음.
네.
네, 여러분, 저는 예, 당이 떨어지면 안 돼서 <laughs> 달달한 거를 먹어야 됩니다. 예, 근데 큰일 났습니다. 오늘도 또 저녁에 먹을 약을 안, 안 갖고 와가지고. 음. 아, 예. 아유, 고맙습니다.
네, 빨대 쓰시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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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대, 빨대 있으면 좀, 예, 꽂아 주십시오.
빨대 안 쓰.
예, 제가 또 방송을 해야 되니까. 예, 고맙습니다.
네. 빨대도 꽂아드립니다. <laughs> 너무 길다.
<laughs> 고맙습니다. 아유, 예, 고맙습니다.
근데?
잘 마시겠습니다.
네. 고생 많으세요.
예, 예. 예, 나가시죠. 예.
네.
아, 예, 아우, 추운, 추웠었는데, 예, 추웠었는데, 아주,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 요즘 여기를 좀 보여드리고, 예, 지금 저녁, 예, 예. 저녁이 됐는데도, 예, 저녁이 됐는데도 저쪽에서, 예, 전광훈 씨 있는 쪽에서 있다가, 예, 이쪽으로, 예, 이쪽으로 지금 다들 와 있네요. 예, 그리고, 예, 여러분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또 야끼야 또 한 잔, 예, 받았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여러분들, 예, 방송 보고 이렇게 와주신 선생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예, 그 다음에 제가, 예, 이게 채팅을 전혀 보지를 않아서, 예, 우리 후원해 주신 선생님들, 예, 제가 일일이, 예, 이름을 불러드리지 못한 점 사과드리겠습니다. 우리 슈퍼챗 해주신 선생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예, 두루치기가, 예, 두루치기가 이제 이거 다, 예, 저기 막 저장해놨다가 한 분 한 분 다 기억하겠습니다. 예.